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어, 테슬라가 반등세가 있었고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질문이 이황님 언제 매도하실 거예요? 언제 익절하실 거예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그 내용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어, 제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 그리고 테슬라 포트폴리오 전체 비중 계산을 따라서 분할 매도가 어, 조금씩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 테슬라가 백 퍼센트 꾸준하게 지금 쭉 상승할 것이다 라고 생각은 들지 않고요. 어느 정도 좀 눌림을 주고 건강한 상승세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현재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테슬라 전체 포트폴리오 비중이 테슬라가 사십팔 퍼센트 유지를 해주고 있고 주식 비중 같은 경우는 칠십오 퍼센트, 현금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전체 포트폴리오 비중 중에서 테슬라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많다. 즉 이 말은 어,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통해서 현금을 좀 비중을 늘릴 차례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전량 매도한다 이 소리가 아니고 제가 테슬라 가지고 있는 평단가 중에서 그 중에 좀 높은 평단가를 좀 분할 매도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테슬라가 이 분위기와 관심도 그리고 기관의 매수 의견과 목표 주가 상향과 여러 가지 소식을 통해서 상승세가 있을 수 있겠지만 어느 정도 차익 매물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어느 정도 분할 매도 통해서 테슬라 어, 비중 조절 진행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실적 발표 전과 실적 발표 후에 그 시간 그때 매매했었던 거치식 기간 좀 가지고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적립식 투자 티에스엘 프로젝트 진행했던 부분들은 가지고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평단가 진짜 잘 잡은 물량들은 어, 좀 홀딩할 계획이고요. 그 전에 좀 위에서 샀던 평단가 물량들은 매도를 통해서 비중 조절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제 개인 상황과 이렇게 할 것이다 라는 계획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이고, 어, 나 그렇지 않다, 나는 저점에서 테슬라 물량 진짜 잘 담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음, 나 현금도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굳이 뭐 분할 매도 할 이유는 없을 것 같고, 진짜 내가 현금이 부족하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느 정도 테슬라가 하락 신호나 좀 눌림 이런 거 신호가 왔을 때 조금 분할 매도로 현금도 챙겨가는 전략도 다음 매매하실 때 여유롭게 매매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 절대적으로 레버리지 투자자는요, 백 퍼센트 주식, 백 퍼센트 현금이라기보다 어, 주식은 한 육 정도, 현금은 사 정도, 뭐 형, 주식은 칠 정도, 현금은 삼 정도, 항상 여유분의 현금을 가지시고 시장을 여유롭게 바라보시는 것이 테슬라 아닌 엑스엑스엘 아닌 레버리지 투자자들의 기본적인 원칙이고 생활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기회가 왔을 때, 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항상 현금 비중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앞으로 테슬라에게 큰 게 남은 흐름은요, 미 대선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미 대선이 십일월 오일 정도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어, 그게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금 트럼프가 좀 우세적인 모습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 당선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실적 발표하기 전에 담았던 물량과 실적 발표 직전 이후에 발표 났던 물량, 물량들은 음, 좀 강력하게 홀딩하면서 내년까지 바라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냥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싸게 잘 산 물량은요, 굳이 매도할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한 뭐 중간 부분 거의 뭐 고점 부근에서 물량 담아가지고 이제 보합 수준이거나 조금 수익 전환 되신 분들께서는 어, 나 현금 많이 없다 해서 그 물량은 현금화 시키는 것도 다음 매매에 여유롭게 대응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어, 최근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테슬라 한 가지 걱정이 됩니다. 초심자의 행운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진짜 처음 매매하셔서 이번에 수익 전환되신 분들 생각보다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나 실적 발표 전에 야, 모든 기업이든 실적 발표 전에 이렇게 물량 매집해서 크게 비중 들어가서 수익 보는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어, 생각보다 그런 확률보다 실적 발표 이후에 장대 음봉 나오고 개파락 나는 부분들이 정말 많다. 특히나 미국은요, 실적이 조금이라도 안 나오면 어, 진짜 <laughs> 주식 시장 자체가 예민하기 때문에 또 상한가도 하한가도 없습니다. 삼십 퍼센트 맞을 수 있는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항상 그렇게 매매를 하셔서 백 퍼센트 수익 보는 건 아니다라는 거 한 번 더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요, 어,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이황주식 쇼츠 핵심 채널을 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이 채널은요, 지금 보고 계시는 본 영상에 대한 핵심 내용 쇼츠 영상과 마피니님과 함께 라이브 진행하고 있는 핵심 영상을 업로드할 계획이고요. 본 채널과 이 쇼츠 핵심 채널을 이용하신다라고 하면 투자 여정에 많은 도움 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을 해주신다라면 어, 쇼츠 핵심 채널도 이러한 힘 업어서 투자에 많은 도움 드릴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투자를 하신다면 많은 분들께서 아실만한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인베스팅 프로픽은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으로 정보를 제공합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이기기 빨간 박스를 보시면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으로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을 이길 수 있는 종목을 에이아이가 선정해 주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로 주도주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추천 종목 엔비디아, 에스엠씨아이, 테슬라 등 이번 연도 지수를 이끈 엔비디아 같은 경우 지수가 무너지려고 하면 다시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었던 주범이었고 실적까지 뒷받침해주게 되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프로픽이란 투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엄선된 최고 수익률의 투자 전략이고 검증된 프로 에이아이 모델을 기반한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무수히 많은 정보가 쏟아지는 이 시점에서 투자자는 올바른 내용을 판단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해서 많은 공부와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 역할을 도와줄 수 있는 기능이 바로 프로픽이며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플러스 장점 중에 내가 보유한 관심 종목의 데이터를 한눈에 쏙 확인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빨간 박스 보시면 종합적인 공정가치, 상승 하락률, 목표 주가 등 알기 쉽게 에이아이 데이터 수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테슬라 공정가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투자자가 하나씩 정보를 찾아서 내용을 종합하는 것이 아닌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적 발표 후 테슬라 상승, 하락 조건 내용과 공정가치, 재무 건전성 등 일반 투자자가 찾아보기 어려운 내용을 정리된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을 종합적인 데이터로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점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열두 개의 투자 모델로 객관적인 판단이 가능합니다. 투자 대가의 포트폴리오 파악 기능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확인해 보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보유한 종목에 대한 섹터와 개별 종목 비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개별 종목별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한 공정가치, 주가의 상승 여력과 목표 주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씨 사용뿐만 아니라 인베스팅닷컴 어플로 통해서 프로에서 제공하는 속보 뉴스, 종목별 공정가치, 프로팁, 각종 데이터를 핸드폰으로도 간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재 인베스팅닷컴은 일 년형 프로와 프로 플러스, 이 년형 프로와 프로 플러스 이십팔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할인 중이며 퇴계이황이 제공하는 프로 쿠폰 사용 시 이 년형 프로인 경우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 객관적인 데이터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결제를 하셔서 투자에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